안녕하세요. 애틀스토리의 수입니다. 어제는 둘루스에 있는 김시현 변호사 사무실에서 팔십오 번 exit 백이십육 번 근처에 있는 세탁소 하나를 closing을 했습니다. 이 세탁소는 공장이 있고 또 다른 pickup store가 팔십오 번 고속도로 아래로 백이십 번에 하나가 더 있어서 두 개를 모두 합해서 매매를 해 드렸습니다. 이 가게에 대한 인연은 일 년 전에 제가 아, 길을 지나가다가 아, 세탁소가 보이길래 아, 명함을 하나 오너분께 전달을 해드리고 갔는데 때마침 그분이 이 가게를 매매하려고 마음을 먹었는지 육 개월 후에 그 명함을 찾아서 보시고 전화를 주시고 가게를 팔아달라고 해서 인연이 되었습니다. 아, 저는 바로 관련된 데이터를 정리하고 또 찾아가서 가게 사진도 찍고 하면서 제가 가지고 있는 BizBuySell account 스물다섯 개 중에 하나를 할애해서 전 미국에 광고가 나가는 그런 사이트에 올렸고 여러 사람이 관심을 보였고 한 세 달쯤 지나서 인도 어, 가족이 관심을 보여서 결국 오퍼를 내고 아, 그리고 리스를 아, 세 달에 걸쳐서 받으면서 아, 어제 결국 closing까지 갔습니다. 리스가 오래 간 이유는 보통 Publix 몰, 대형 몰이 있는 property management 쪽에 리스를 받기 위해서는 굉장히 좀 많이 까다롭습니다. 아, 바이어가 원하는 대로 잘 해주지 않을 뿐더러 아, 이런저런 아, document 만드는 fee도 요구하고 아, 그런 과정이 많이 필요했기 때문에 결국 세 달 정도가 걸렸던 것 같습니다. 처음 오퍼를 넣고 인도 가족이 아, 가격을 좀 깎아달라 그래서 좀 깎아 주었는데도 불구하고 이 인도 친구들이 closing을 며칠 앞두고도 계속 깎아달라고 문자가 오고 해서 많이 힘들었던 기억이 납니다. 아, 그래서 인도 친구들을 만나면서 많이 느끼는 것은 아, 굉장히 좀 많이 깎으려고 하고 좀 힘들게 하는 케이스들이 많아서 아, 많은 부동산 에이전트들이 인도 사람 만나는 것을 좀 꺼려할 때가 많이 있습니다. 그러나 결국 seller분의 의지에 따라서 더 이상 깎아주는 것 없이 아, 마지막 매매를 <coughs> 해드렸습니다.
요즘 세탁소는 한국 분들이 더 이상 잘 이어받지 않고 있고 인도나 파키스탄계 또는 베트남 친구들이 세탁소에 관심을 많이 보이고 있습니다. 아, 그들은 비교적 가족 친지 간에 우애가 두터워서 여러 가족이 함께 비즈니스를 하는 경우를 많이 보게 됩니다. 아, 우리나라 같은 경우는 여러 사람들과 동업하기가 쉽지 않은데, 아, 이쪽 인도, 파키스탄, 또 베트남 이쪽 친구들은 그래도 그 민족들 간의 어떤 협업 그런 것들이 좀 잘 되는 것 같다라는 그런 느낌을 많이 받게 됩니다. 세탁소가 팬데믹을 지나면서 동네에 있는 세탁소들이 대부분 몇 개씩은 망하고 기존에 이제 있는 것들은 아, 적어도 현상 유지 또는 <coughs> 조금씩 그 매상이 올라가는 것을 어, 보게 됩니다. 그래서 사양산업이라고는 하지만 그래도 여전히 아, 세탁업은 이문을 많이 남겨주는 그런 비즈니스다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몇 가지 특징이 매상이 높으면 높을수록 렌트비 빼고 또 세탁에 필요한 이 원재료는 제가 보니까 한 매상의 오 퍼센트 밖에 안 되고 대부분은 렌트비와 인건비 싸움입니다. 그래서 렌트비가 만약에 작을 경우에는 아, 인건비, 나머지는 이제 인건비이기 때문에 가족들이 하면 그 인건비를 다 가족이 가져가는 아, 경우가 돼서 가족끼리 하는 비즈니스가 많습니다. 아, 이번 매매를 통해서 제가 배운 점은 내가 무심히 던진 명함이 이렇게 좋은 거래로 이어지게 됨을 배우게 되었습니다. 부동산 일을 하면서 느끼는 것은 인사를 하고 명함을 주는 행위, 그리고 내가 부동산업을 하는 것을 계속해서 표현해야 함을 배우게 됩니다. 그리고 작은 거래이든 큰 거래이든지 최선을 다하다 보면 점점 실력과 경험이 많아져서 점점 큰 거래로 이어지는 경우를 보게 됩니다. 언제나 부동산업은 얼마나 내가 광고하고 발로 뛰고 경험을 바탕으로 지혜롭게 일처리를 하는가가 관건입니다. 혹시 여러분 중에 애틀란타에서 비즈니스를 하고 싶거나 또는 하고 싶, 하고 있는 비즈니스를 은퇴나 타주 이주나 또는 다른, 어, 기회를 엿보기 위해서 매매가 필요하신 분들이 있다면 언제든지 연락 주시면 성심껏 도와드리겠습니다. 애틀랜타에는 애틀수가 있습니다. 감사합니다.